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삐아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삐아. 자, 오늘도 어마어마한 상승 한번 보여주고 나서 밑으로 쭉 빠져주고 있는데요. 자, 분봉 모양 한번 잠깐 보실게요. 자, 상한가, 상한가 이후부터 한번 빵 올렸죠. 빵 올리고 개미들 따라 붙은 다음에 밑으로 쭉 빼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척하고 다시 한번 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점대에서 물량을 처리하는 모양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제가 추격 매수는 조금 조심하시라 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 하지만 수급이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 지켜봐야 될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분석드리고 있는 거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우선 삐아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기본적으로 상장, 상장 초기 때부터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주고 나서 밑으로 쭉 빠졌죠. 그리고 낙폭과대, 낙폭과대 개념과 함께 지금 화장품 관련주에 지금 대장으로 다시 한번 올라와주고 있는 건데요. 실적발 제대로 받은 화장품주라고 해가지고 드디어 화장품주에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삐아뿐만이 아니라 뷰티스킨도 마찬가지 이렇게 올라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마녀공장도 마찬가지 지금 수급 한번 들어오고 위쪽에서 지금 놀아주고 있습니다. 여러 모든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아직 저가권에서 지금 수급이 한번 들어온 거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쭉쭉쭉 올라간다 보기는 어렵지만 충분히 구름대를 돌파해주고 올라와준 모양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눌려주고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이런 가능성 우리가 충분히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이렇게 섹터에 전반적으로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 중에서 심지어 세력 입장에서 물량을 지금 꽉 잡고 흔들고 있는 그런 모양 보여주고 있다. 그렇다면 무조건 더욱더 지켜보셔야 되고, 심지어 대장주까지 한번 꿰찬 이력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눌림 공략 잘 하신다면 다시 한번 큰 반동 먹을 수가 있을 텐데요. 여기에 수급 분석도 한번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키포인트가 있거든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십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씨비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해서 지켜보시라 라고 말씀드린 거, 자, 다름 아닌 요 기타법인 물량입니다. 기타법인. 기타법인 쪽에서 이렇게 물량이 계속 들어오고, 더군다나 첫날에 기관들은 대부분 다 마이너스가 되기 마련이거든요. 전부 다 물량을 싹 다 던지죠. 그런데 투신 쪽에서 오히려 조금 사모으고 있었다라는 것만 보더라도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여력 있다고 보았고요. 그리고 장중 분봉 차트 보시면 굉장히 밀어 올리는 힘이 굉장히 강했다. 올리고자 하는 주포의 움직임, 의도가 굉장히 엿보였다라고 보여지고, 대금이 많이 들어왔는데 거래대금 없이 밑으로 쭉 빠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조정받고 올라와준 모습, 심지어 상한가까지 돌파해주고 나서 눌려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이런 구간들은 어, 노려보면 앞으로 더욱더 좋은 모양 보여주지 않을까, 추가적인 반등 다시 한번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 자신있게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언제 사야 돼? 어디서 사야 돼? 라고 하신다면 기본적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여러분들께 제가 전략 대응집도 다 보내드리고 있지만 어, 지지 저항, 지지 저항과 피보나치, 저는 요 두 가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추세선까지 어, 이 세 가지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우선 기본적인 지금 지지 저항대는 여기 굉장히 강력하게 만 팔천 원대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상한가 구간이기도 하거니와 대금도 많이 터져가지고 첫날 한번 눌려줬던 그런 자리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상장 초기 시초가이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구간들, 이러한 구간들 지금 어떻게 잘 지켜주는지, 이러한 하단 박스권부터 모아간다면 추가적으로 모아서 다시 한번 슈팅 줄 수 있을지, 지금 상한가 이후 첫날 지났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 셋째 날 때 보통 반등 주는 경우가 많으니까 화장품 관련주들 섹터 전부 다 모아놓으시고 추가적인 반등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텐데요. 제가 이렇게 좋아 보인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추격 매수하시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호가창이 좀 가벼워요. 호가창이 가볍기도 하거니와 신규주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기관 쪽에서 매도 물량 쏟으려면 또 쏟을 수가 있거든요. 무엇보다 지금 보호예수가 이제 한 달 뒤에 물량이 좀 많이 풀려요. 물량이 좀 많이 풀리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까지도 지켜본다면 지금부터 장기 투자하겠다라고 모으시는 건 절대로 안 되고요. 철저하게 단기적 단타로 접근하시는 게 맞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잘 모르겠다, 나는 좀 대응 원한다 라고 하신 분들, 제가 삐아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계산 전부 다 돼 있거든요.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물량 다 잡았을 때 목표가까지 어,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